요단강 서편을 분배하는 과정을 기록해 가다가 13장 8절 말씀부터 갑자기 요단 동편 땅 분배 지역을 구체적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그러면 후대에 꼭 알려야 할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기록을 한 것입니다. 후대 사람들이 왜 요단 동편에 두 지파 반이 있는가? 그리고 왜 서편에는 그들의 분배받은 땅이 없는가? 이런 문제를 제기할 때에 그 근거가 있어야 하잖아요. 그리고 요단 동편을 정복을 할 때에 12지파 모든 백성들이 다 참여하고 동참해서 그 땅을 정복했는데, 그러면 요단 서편을 정복할 때에, 전쟁을 치를 때에 요단 동편의 지파들은 그때 무엇을 했는가? 이렇게 말을 하면은 근거가 있어야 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 후대 사람들에게 두고두고 대대로 이 사실을 정확하게 알아야 한다 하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요단 동편의 두 지파반이 요단강을 건너서 서편 땅을 정복해 갈 때에 동편에 그냥 머무르고 안일하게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전쟁의 선봉에 서서 전쟁이 끝날 때까지 함께 참여했다고 하는 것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후대에 무엇을 알려주어야 할 것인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이걸 알려줘야 한단 말이에요. 자기가 경험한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애굽에서 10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바로가 항복을 합니다. 출애굽 후에 대대로 이 사실을 기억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느냐 하면 매년 해마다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켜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40년 광야 생활을 해갈 때 하나님께서 매일 만나를 내려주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시고 또 반석에서 생수가 터지게 하시고 홍해를 가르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억하도록 대대로 장막절을 지켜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가 왜 주일에 예배를 드립니까? 예수님이 주일 새벽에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말아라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의 사건을 잊지 말아라 하는 것이에요. 15절 말씀의 요단 동편 모압 땅은 모세 때에 분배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 반지파라고 하는 말은 절반, 지파 중에 절반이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므낫세 반지파란 말은 므낫세 지파 중에 절반이 동편을 분배받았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모세가 요단 동편을 정복하자 이들은 가장 먼저 자기들에게 달라고 요청을 해요. 그래서 허락을 받았습니다. 그럼 다른 지파들은 어떠했을까요? 마음이? 그 다른 지파들도 요단 동편 땅을 받고 싶은 그러한 마음은 간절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모든 일은 공평해야 하는데 조건이 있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서 서편 땅을 정복해 갈 때에 너희들은 그 전쟁이 끝날 때까지 함께 참여하되 선봉에 서라 이랬어요. 그래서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전쟁이 끝날 때에 이제 비로소 동편 그 지파 사람들은, 전쟁을 치르는 병사들은 이제 동편으로 돌아가서 분배받은 그 땅에 정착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게 뭐냐 하면 이게 공평이요. 이게 공평은 곧 정의란 말이에요. 정의가 무너지면은 혼란이 옵니다. 정의가 바로 서면 공동체가 튼튼해지고 평화로워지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동시에 성취된 사건이 곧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요. 그리고 하나님은 죄인을 벌하시지만은 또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동시에 성취된 사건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었습니다.
땅을 분배받는 방법이 성경에 나옵니다. 민수기서 33장 54절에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여호수아서 18장 10절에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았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법궤 앞에서 제비를 뽑았다 하는 이 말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서 제비를 뽑아 분배를 했다 하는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는 말씀이 뭐냐면 인구수대로, 인구대로, 각 지파의 인구대로 그 땅을 분배했다 하는 것을 계속해서 말씀하는데 15절 말씀, 23절, 24절, 28절, 29절, 31절에 계속해서 그 인구수대로 분배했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인구수는 많은데 분배받은 땅이 적으면 살아가기가 힘들 거 아니에요. 인구수는 많은데 분양할 주택이 적다. 그러면 굉장히 국민들이 살아가기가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공정하게, 공평하게 분배한, 공의롭게 분배하는 내용이 지금 나옵니다. 부모님 유산 문제로 형제간에 싸우는 집안들이 있어요. 힘 있는 자가 더 차지하거나 불의한 방법으로 더 차지하면 공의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인맥, 지연, 지인 이런 데 묶여가지고 치우치게 되면은 공의가 무너지게 되고 평화가 깨지게 되는 것입니다. 22절의 말씀에 요단강 동편 전쟁에서 발람이 죽습니다. 발람을 죽여요. 이 발람은 당대 유명한 점술가였습니다. 그래서 모압왕 발락이 부와 명예를 제시하면서 이 발람을 초청하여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합니다. 그래서 물욕에 끌려서 메소포타미아에서 600km 거리를 이제 이동해 오는 이 발람의 이야기가 성경에 나옵니다. 그 가는 도중에 나귀의 책망을 받아요. 나귀가 말을 합니다. 그리고 칼을 들고 길을 막고 서 있는 천사를 또 만납니다. 그러면 이런 정도 되면 가는 길을 돌이켜서 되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길이었어요.
그런데 발람은 모압에 도착해서 이스라엘을 이제 저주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하심으로 발람은 이스라엘의 저주보다 세 차례 더 이제 축복을 하게 됩니다. 저주에 실패한 발람은 발락에게 악한 방법을 가르쳐줘요. 그게 뭐냐 하면은 요한계시록 2장 14절에 나오는데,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음행하게 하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모압 여인들이 바알브올에서 이스라엘 남자들을 유혹을 합니다. 그 유혹에 빠져서 우상 섬기고 음행을 하다가 염병에 걸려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 2만 5천 명이 죽게 돼요. 거짓 선지자 발람의 죽음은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재능과 또한 두뇌를 선하게 사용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서 사용을 해야 해요. 그런데 발람은 그렇게 하지를 못하고 악한 꾀를, 악한 방법을 연구해서 제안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유혹하고 넘어지게 하고 죄짓게 하고 범죄하게 하고 타락하게 하고, 그러다가 장티푸스에 걸려서 2만 5천 명을 죽게 했단 말이에요. 33절의 이 말씀에 모세가 레위 지파는 땅을 기업으로 주지 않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레위 지파 출신입니다. 자기 지파에게도 아마 땅을 분배해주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레위 지파에게 땅을 분배해 주지 않았어요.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성막에서 봉사하고 그곳에서 얻는 것으로 살아가도록 했단 말이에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했습니다. 감정에 치우치고 안다고 치우치고 인맥, 지역, 지연, 학연 이런 것에 끌리게 되면 공정하게 하지 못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가 어려워요. 우리는 좌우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뒤를 돌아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믿음의 생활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정복해야 할 것들은 무엇입니까? 에베소서 6장 12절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악한 영들, 악한 것들은 악한 일을 행하게 해요. 악한 방향으로 유혹을 해요. 우리는 이러한 이 싸움에서 이겨야 합니다. 골로새서 3장 5절에 말씀을 하기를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우리가 승리해 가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족하고 허물 많은 저희들을 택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삼으시고 또한 의로 믿음의 소망을 품고 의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후대에 무엇을 전해야 할 것인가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그리고 3일 후에 부활하신 이 사건을 하나님 후대에 확실하게 내가 경험하고 내가 믿은 하나님을 증거하고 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저희들이 악한 꾀로 남을 넘어지게 하는 일, 이러한 일을 하는 일이 없게 하시고 날마다 선한 믿음의 싸움을 싸워가며 승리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께서 귀한 예물 받으시고 하나님 귀한 손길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오되 오병이어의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그 가정이 주 안에서 평안하고 주의 은혜가 넘치게 하옵시기를 원하옵고 기도하는 마음속에 모든 소원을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기쁨과 감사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